안녕하세요, Shin입니다. 오늘은 코드네임 클럽원들이랑 내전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1라운드는 이어달리기를 하고 2라운드는 4대4 팀전을 진행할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보시죠.
시장님, 근데 죄송한데 제가 1등으로 들어오면 1등 하셔야 됩니다, 이분.
<laughs>
이번 1등 하셔야 됩니다.
아, 되게 부담스럽네.
화이팅!
조졌다. 빌드 망가졌다. 아, 이게 뭐라고 손이 떨려?
저도요. 뭐야?
와, 뭐야, 호주님 왜 이렇게 잘해?
오, 뭐야, 호주님. 오.
와, 진짜 대장님.
아, 빌드 다 망가졌어.
거의 차이 없어, 지금. 뒤에 한 명 빼고.
조졌어, 조졌어. 아.
뒤에 한 명 빼고 차이 없어. 가자.
오케이, 1등 나이스.
저기요. 오!
아니 뭐해 뭐해 뭐해
나이스, 붙어봐요.
아, 이거 빌드 뭐야?
뭐해 뭐해 뭐해. 아니 뭐해 뭐해.
랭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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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랭고.
여기서 신님 만약에 1등 못한다, 일단 자존심 날라가고, 강자의 신 날라가고. 어, 잘하는데?
아직 사빙공 강좌 안 했어요.
랭고 랭고 랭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감 잡았다 감 잡았다 감 잡았다.
아, 드리프트, 어어어? 어어?
어어어.
오, 나이스.
와, 뭐야, 저거?
잠깐만. 좀 하는데?
뭐야?
나이스.
Shin님 왜 이렇게 불안불안해요?
아, 신이 그거 한 번 좀 박아줍시다.
와. 아, 아,
이거 우리 팀만 밸런스가 확실히 안 맞는 게 맞는 것 같은데?
<laughs>
나이스!
아니, 3등으로 들어줬더니 4등으로 마지막에 들어오네?
아니, 이거.
나이스.
와, 0.1초 차이, 0.01초 차이야. 에바다.
아, 근데 죄송한데 그 제왕님, 저 수작제왕씨,
네? 왜요?
아, 형, 잘못했어요.
저희 다 기본 캐릭터 끼고 있는데 혼자 팬더 캐릭 뭐예요?
뭐야, 나 왜 안 붙어 있어? 잠깐만. 나 진짜 몰랐어. 아니, 나 이거 진짜 이거 오해입니다, 여러분들.
진짜 좀 심하네.
이거 오해예요.
한 세 판 할 건데, 세 판에서 1등 제일 많이 하는 팀 치킨 드립니다.
네. 진짜요?
오?
네.
오.
Shin님, 보여드릴게요.
화이팅 화이팅.
예. 일 고정.
오케이 오케이.
아, 건방지네.
아, 형, 형, 아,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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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호호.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요.
아, 건방지네, 생각보다.
아, 형.
1 고정. 1 고정.
1등 보자!
오오오오.
나 1등으로 들어왔어!
야, 갑니다!
난 어쨌든 1등으로 들어왔어.
도망가! 네, 2등.
신님, 신님.
좋아.
긴장 풀어, 긴장 풀어. 편하게, 편하게, 편하게.
아, 긴장 너무 했어.
편하게, 편하게.
와, 이거 생각보다 손이 진짜 많이 떨리네.
이거 내가 여기서 신님이 만약에 잘 못하더라?
그니까.
그럼 내가 이제 강좌 영상 안 볼 수도 있어.
아, 안 돼.
<laughs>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긴장하지 말고.
화이팅, 화이팅!
저기 지금 찬혁 신팀 문제 있다 진짜.
<laughs> 자, 안 되겠다.
지금 찬혁 신팀
아.
제가 1번, 제가 1번.
빼고 각 팀마다 한 명씩 좀 똥이 있거든? 1번 주자로 왔다. 만약에 신님 진짜 근데 잘 생각해야 돼요. 만약에 신님이 1번 주자를 왔는데 신님은 유튜브를 좀 하고 있잖아. 근데 여기서 1등으로 못 들어온다. 그것도 이미지 타격이 있을 수도 있어요. 잘 생각해야 돼요.
그니까.
부담 주지 마시오, 부담 주지.
<laughs> 신님 화이팅 믿습니다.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아, 대저택은 나 많이 안 해봤는데 한번 해봐야겠네.
이걸로 대저택 58초던데.
<clears throat>
우!
화이팅!
신님 3등까지만 할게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믿습니다, 믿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신 한번 보여주나요?
뭐야?
아!
오, 이거 안 좋아요, 안 좋아요.
저런!
뒤에 거리 머니까 편하게 해요, 신님.
어디서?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그래도 나쁘지
맹고가 네가
오케이.
않아.
해냈다!
아, 이거 손 많이 떨리네.
출발!
나이스!
내가 해냈다!
아, 조졌네 이거.
내가 해냈다!
화이팅, 화이팅.
이 정도면 킹쁘지 않아.
<laughs>
찬혁이 형.
<laughs>
막으지 마, 막으지 마, 막으지 마.
나이스! 나이스! 잘했다, 잘 피했다.
와, 개무섭다 저거 진짜.
어, 씨.
한 명만 잡자.
오!
오, 오.
아, 핑.
자꾸 황금마차가 내 앞에서 3만 퍼. 아.
<laughs> 야, 압박 주신다.
씨, 좋아, 좋아, 좋아.
아, 벌써 좀 모자란다. 야, 이걸!
그거 이걸 밀어?
오.
오!
아니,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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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어?
어?
잠깐만.
아, 뭐해?
어?
아무런 직다. 잠깐만.
와!
미안해요. <laughs> 미안해요.
와!
오케이.
미안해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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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와, 이걸. 아,
지금 내가 봤을 때 최종 순위가 꼴등이 내가 봤을 땐 찬혁이네 팀이거든.
죄송합니다.
그래야 돼.
비치 한번 가시죠, 비치.
아!
뭐?
어? 어?
좋죠,
어, 이제?
어?
좋죠, 좋죠, 좋죠.
잠깐만.
갑시다, 갑시다.
이거 맞아?
아니, 이거를?
Shin님 믿습니다.
나 이번에 그냥 따라가기만 할게.
잠깐만! 아니, 이거를.
그렇지.
Shin님, 이 정도면 해변 특징 가능합니까?
아, 예, 예. 아, 지금 집 뺏겼습니다.
집 뺏겼어. <laughs>
오케이.
아, 이거 Shin님 못 따라가는데.
그니까요. 아, 이걸?
맞다, 일로 가면 안 되는데?
오케이, 붙었어.
아, 맞다, 맞다. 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잠깐만, 그러네, 그러네.
아, 뭐야, 우리 팀.
이쪽으로 하면 안 되는데?
아!
잠깐만, 이쪽으로 하면 안 되는데?
전부 다 내 따라왔네.
아, 깜빡했다.
그러네.
이거 재경기 아니야? 이거 왼쪽에 있는 팀만 졸라 유리하잖아.
이야, 브레이크 센스.
Shin님, 벽이 부르고 있어요.
나이스!
아, 나는 심지어 마지막에 라인 흐트러져서 그냥 아웃코스로 갔으면 되는데 그냥 습관적으로
나이스, 나이스.
아, 오케이.
안으로 들어가 버렸네.
<laughs>
할 수 있어요.
오케이.
다들 고가라서 빡 집중하는 거 봐.
다들 말도 안 하네. 뭐 이악 물고 하시네, 다들.
나이스!
출발.
야, 괜찮냐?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할 수 있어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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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쁘지 않았어, 나쁘지 않았어.
오?
오, nice, nice.
Nice, nice.
일단 안전하게, 안전하게.
우리 조졌어. 아, 시안이 우리 조졌어.
아이고, 아이고, 이거 망했는데.
아, 이거 내가 1번 했어야 됐네.
풀어, 긴장 풀어.
1레벨 황제인데 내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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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차피 드래프트 빨려. 그냥 긴장 풀어.
사고 한 번 더, 사고 한 번 나라. 아, 와이파이 한 번만 끊겨라.
나이스 블로킹.
차라리 초록색이 1등 해야 돼. 그래야 게임 안 끝나, 이거.
이거 맞음? 잠깐만, 이거 맞음?
내가 좀.
아, 나이스! 오!
와, 마지막 까비.
아, 까비, 까비.
아.
아, 이거 내가 일본 스타일이다.
와!